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이천이십 년 시험 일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죠? 이천이십 년 시험 일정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이천이십 년 시험 일정 공식 발표가 아직 안 되었지만 그 과거 오 년치를 분석해서 이천이십 년 시험 일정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기타 시험 관련해서 꿀팁 정보가 많은데요. 앞으로 다양한 정보를 계속 제작 예정입니다. 예, 유튜브에서 이성몽 프로 검색하시고 구독 누르셔야 관련 동영상 검색이 쉽습니다. 저는 생활스포츠 지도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이성몽입니다. 시험 일정 내용이 궁금하시죠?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는 국가공인 자격증입니다. 동일 자격 등급은 일 년에 한 번의 기회만 적용되기 때문에 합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중요 정보가 제공되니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생활스포츠 지도사 전체 종목에 대한 공지는 네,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은 이월 이십팔일이나 삼월 육일 금요일 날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시험 접수는 이제 사월 초에서 그 목-, 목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이제 사월 십일 날 시작을 해서 사월 십칠일까지 어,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필기시험 수수료는 매년 만 팔천 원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이제 만 팔천 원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필기시험 일자는 보통 오월 초에 토요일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오월 구일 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시험 당일날 오후 다섯 시에 홈페이지에서 문제지하고 정답 가안이 발표됩니다. 여기서 꿀팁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시험 중간에 나갈 경우에 문제지를 가지고 나갈 수 없으며 시험 마지막까지 있으면 본인의 문제지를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마지막까지 남아 있어야 당일 저녁에 본인 점수와 합격 여부를 곧바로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중간에 나갈 경우에 합격자 발표일까지 노심초사하게 됩니다. 어, 필기시험 정답 가안은, 어, 필기시험을 접수했던 체육지도자 연수원 홈페이지에서 게시되고요. 이 화면 샘플을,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필기시험 과목은 일곱 과목 중에서 다섯 개를 선택하는데요. 시험 당일날 선택하셔도 되고, 그 필기시험 과목 선택 방법은 별도로 유튜브를 제작해서 제공 예정입니다. 현재 보시는 유튜브를 이제 구독하셔야 나중에 검색이 수월합니다. 어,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는 오월 말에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오월 이십팔일 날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필기시험 합격 후에 그 실기 및 구술시험 관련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실기 및 구술시험 접수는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 다음날 예, 곧바로 시작되는데요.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정보인데요. 실기 및 구술시험 접수는 이제 오전 아홉 시에 이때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그 좋은 조건의 날짜가 선착순으로 마감되는데 그 좋은 날짜는 곧바로 마감됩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에 홈페이지가 거의 마비되거든요. 접수를 누르고 화면이 움직이지 않아도 해당 페이지를 빠져나가면 안 되고 한 시간이 되더라도 계속 기다리고 있어야 접수가 성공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꿀팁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부분은 이제 별도로 또 제작해서 어, 추가 정보를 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및 구술시험 접수는 접수 수수료는 이제 매월 삼만 원인데요. 이천이십 년에도 삼만 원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종목별로 좀 추가적으로 어, 비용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종목별 실기시험 안내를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실기 및 구술시험 정보는 검정일은 예, 유월 초에서 칠월 초로 공지가 되는데요. 근데 실기시험 종목에 따라서 특정일에 집중되거든요. 제일 인원이 많은 보디빌딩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지역별로 해서 특정일에 어, 되고 있고, 나머지 종목도 이 기간 전체 하는 게 아니고 특정일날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좀 제가 별도로 제작해서 어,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이성몽 프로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및 구술시험에 대한 종목별 안내는 이제 시험, 실기시험 접수일 전에, 어, 종목별로 공지가 되고요. 어, 기존의 종목별로 공지된 정보를, 어, 참고하시면 올해 어떤 내용이 나오겠다 이렇게 참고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기 및 구술시험 합격자 발표는 이제 칠월 초 정도 되-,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칠월 구일 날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실기 및 구술시험 합격 후에 연수 관련 정보인데요. 연수 접수는 그 실기하고 구술시험 발표 난 다음 날부터 이제 곧바로 시작되거든요. 이때도 오전 아홉 시에 접수를 빨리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평일이나, 어, 주말반으로 선택 가능한데요. 어, 좋은 날짜는 곧바로 마감됩니다. 어, 이 부분도 별도로 유튜브로 제작해서, 어, 추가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수 및 현장 실습 수수료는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도 이십만 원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수 기간은 칠월 중순에서 구월 중순까지로 공지되어 있는데요. 이 연수 기간별로 특정일에 따라서 집중적으로 운영됩니다. 그 대부분 그 대학교 여름방학 때 연수가 진행되고요. 연수는 시험이 없고 출석만 하면은 최종 합격합니다. 근데 출석을 백 퍼센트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부분도 나중에 별도로 좀 안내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실습은 몇 가지 선택사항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연수 기간에서 하는 게, 어, 제일 좀 편리하고요. 상세 내용은 또 별도 유튜브에서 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최종 합격자 발표는 최근 오 년간 십일월 초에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십일월 육일 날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격증 발급 수수료는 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도 뭐 천 원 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게 에이포 크기 컬러 인쇄물이거든요. 그래서 우체국 등기로, 어, 택배로 오게 됩니다. 짜잔! 네, 이것이 이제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자격증 샘플인데요. 저는 처음에 이제 카드나 수첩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뭐 액자에 넣을 수 있는 굉장히 큰, 어, 크기더라고요. 또 실물을 본 거는 제 거를 보고 본 게 처음입니다. 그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자격 종목은 이천십구 년도에 뭐 세 개 추가돼서 총 오십칠 개, 어, 종목입니다. 연수 기간은 지금 모두 다 대학교로 전국 이십 개가 있습니다. 대학별로 캠퍼스가 어디인지 따라서 위치가 다르니까요. 캠퍼스 위치를 좀 기간별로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자격을 한 개 취득하면 추가로 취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일 년에 한 개로 알고 있는데 동일 자격 등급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동시 취득하는데 제한은 없습니다. 어, 이 부분도 별도 적용되는 동영상에서 좀 안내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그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 이천이십 년 시험 일정에 대해서 예상을 해봤는데요. 도움 되셨나요? 필기시험 일곱 개 과목 중에서 다섯 개 선택하는 것 관련과 그 실기하고 구술시험, 연수 관련해서 구분별로 해서 별도로 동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어, 유튜브에서 이성몽 프로 검색하시면 추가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구독과 알림을 하셔야 나중에 검색이 좀 수월합니다. 종목과 관계없이 생활스포츠 지도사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댓글, 격려 댓글 기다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도 댓글 남겨주시면 제작 예정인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어, 여러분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생활스포츠 지도사 합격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화이팅!